기도의 삶 제5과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친밀하다, 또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자주 만나고 대화하고 공동관심사에 대해 서로 나누고 그럴 때 우리가 친밀해져서 그 외에는 얼굴과 눈빛만 보아도 우리가 서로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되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셔서 유일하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뜻을 알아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쓰시고 이 모든 천하 만물을 다스리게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분은 우리 인간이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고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셔서 다시 그 축복의 문을 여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 놓으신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더 깊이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과 뜻을 아는 대로 기록해 보십시오 라고 말하겠는데, 우리가 첫 번째로는 이 엘로힘의 하나님입니다. 이거 복수형인데 성부, 성자, 성령을 의미하고 있고 전능자, 능력 있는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마가복음 12장 29절로 30절에 보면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너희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은 십계명 중에 첫 계명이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주님이신 하나님을 아도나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어로는 로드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아도나이 하나님은 이 복수형으로 주님의 위대하심과 이 존귀하심과 이 삼위일체를 나타나기 위함이라고 우리가 추론할 수 있고, 아도나이는 주로 이 번역되면서 하나님을 주인 또는 소유주로 지칭하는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아도나이 하나님은 행복의 주인이시라고 시편 16편 2절은 말씀합니다. 또 예배의 주인이신 것을 로마서 1장 22절로 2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삶의 주인이시다라고 시편 16편 6절로 11절은 말씀하고 있는데, 시편 16편 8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이름이 처음으로 사용된 것이 창세기 15장 2절 상반절인데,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려 하나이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데, 사실은 이때 하나님께서 약속한 이 씨를 아브라함에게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있을 때 주 또는 아도나이 하나님으로 그가 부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주인 또는 통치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 2번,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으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사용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말과 합성하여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의미를 찾아보십시오. 우리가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라고도 우리가 부르는데, 여호와란 이름은 이 동사 형태로서 하나님께 사용되었는데 그 의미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최초로 사용된 것은 창세기 2장 4절이며 하나님의 인격적 이름은 하나님의 모세를 이스라엘에 파송할 때 사용되었는데 출애굽기 3장 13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름을 함부로 언급하지 않았고 존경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했습니다. 여호와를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었고 또 하나님의 인격적인 이름이며 하나님에 대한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창조 전에 하나님은 존재하셨고, 두 번째는 지금도 존재하고 계시고, 또 세 번째는 자신의 본성에 매우 신실하시며, 네 번째는 결코 변하지 않는, 변함이 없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창세기 2장 4절에 보니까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로 15절에 보니까 13절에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14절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15절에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며 대대에 기록할 나의 칭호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4절에 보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창세기 8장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라는 이 이름에 다른 단어를 사용한 이 합성어가 있는데 그 의미를 우리가 함께 나눠보면 출애굽기 15장 26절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치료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5절에 여호와 니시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깃발, 다시 말하면 승리를 우리가 선포할 때 깃발을 높이 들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승리하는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0장 8절에 보니까 여호와 메카드시라는 이름이 있는데 여호와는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6장 24절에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나의 평강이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 평안을 너에게 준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무엇이 채워졌기 때문에 평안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았던 그 평안함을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이것은 여호와 로이 하나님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3장 6절에 보면 여호와 치드케누라는 말이 있는데 여호와는 나의 의다라고 지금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48장 35절에 보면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나와 함께 계시는 여호와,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셨고 앞으로도, 아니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약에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데, 임이라는 말은 함께, 마누는 우리, 엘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단어를 합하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어 구원하시고 늘 함께 계시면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문제 3번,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깊은 교제를 원하셨습니다. 그 매체가 기도인데 당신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 것이죠. 사실 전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하는 이것은 서로가 교제할 수 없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나무와 교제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사실은 이 죄인인 우리와 하나님과는 거룩하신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과는 우리가 교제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이제 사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유일한 인간을 통해서 오늘 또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죄로 인해 이 창조 때 가졌던 하나님의 형성이 완전히 깨어졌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속죄물로 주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사하시고 요한복음 19장에 내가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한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처럼 그 길을 여시고 다시 우리 마음 가운데 에덴이 회복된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거닐면서 우리가 동행하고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이 친교할 수 있는 그런 장을 하나님께서 먼저 열어주셨기 때문에 오늘 또 회복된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나 우리의 기도를 필요하지 않고 사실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우리 인간의 도움이 0%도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셔서 하나님과 교제하시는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에덴이라는 이름 자체가 기쁨의 동산 아니겠습니까? 그곳에서 하나님과 거닐면서 동행하셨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인간이 홀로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까지 지어주시면서 당신과 더 깊은 관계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 앞에 나가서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소원을 담아서 우리가 기도로 올려드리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당신과 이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받아서 인간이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세 번째, 기도는 교제 매체인데 당신은 어떤 관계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사실 기도라는 것은, 이 교제라는 것은 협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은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헛되이 받지 말라. 이 말은 은혜가 은혜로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이 인간을 사용하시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을 부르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인간을 통해서 대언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께 도움을 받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내 육신이 병들었을 때 치료의 하나님, 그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찾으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질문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또 우리가 앞길이 막히고 비전이 막혔을 때 우리가 상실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마음 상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정말 내 꿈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지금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나 내가 볼 때 암담합니다. 주님 내게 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 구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 함께 동산을 거니는 아담처럼 우리가 오늘도 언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때로는 운전을 하면서라든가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대화할 수 있는 것, 이것은 특권 중에 특권이며 축복 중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 4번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의 찬양과 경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았던 점들을 기록하고 묵상해 보십시오. 사실 누가복음 1장 46절로 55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이 남자와 관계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이제는 임신하게 될 것이다. 그때 마리아가 깜짝 놀랍니다. 하나님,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임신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씀할 때 성령으로 임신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의 친족 아이를 임신할 수 없는 엘리사벳이 이미 6개월 전에 임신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마리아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높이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마리아의 찬양과 기도를 읽고 그가 하나님 앞에 깨달았던 내용들을 기록하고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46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47절에 하나님은 나의 구주로서 기뻐, 내가 구주인 것을 기뻐합니다. 이렇게 그가 말을 합니다. 48절에 하나님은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이 마리아가 찬양하지 않습니까? 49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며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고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마리아가 칭송을 합니다. 50절에 긍휼하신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때때로 이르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51절에 보니까 힘을 나타내 보이시면서 이 교만한 자를 흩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죄인은 받으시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교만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대적하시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52절에 권세 있는 자를 하나님은 내리치시면서 비천한 자를 높이신다. 왜냐하면 권세 있는 자들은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이 없이도 자기가 모든 권세를 가지고 다 통치할 수 있고 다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비천한 자는 연약한 줄을 알지 않습니까? 마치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처럼. 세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자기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스스로 능력이 없고 스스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그가 고백하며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53절에 주리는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며 부자에게는 빈손으로 보내시는 것을 마리아가 찬양을 합니다. 여러분, 주린 자, 그래서 광야에서 주릴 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채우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모든 것이 정말 손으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은 헛되고 헛된, 이런 것에 불과한 것이죠. 54절에 그의 종을 도우시며 긍휼히 여기신다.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의 종들을 오늘 또 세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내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에 있는지 우리가 이것을 구체적으로 알아야 더 깊은 친밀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때로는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지드케의 하나님, 이렇게 호칭되어질 때 과연 이 뜻이 무엇일까, 이런 우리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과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기 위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